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18일이고요. 두산퓨얼셀 336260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두산퓨얼셀 입장에서는 더더군다나 좋은 소식들이 좀 들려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일단은 지금 우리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들은 수소법의 통과, 이번 정권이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이 됐죠. 당선이 돼가지고 에너지 탈원전을 7원전으로 그동안 탈원전 정책들을 전면적으로 폐기를 하고 원전 산업들을 육성을 한다라고 하는데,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윤석열 당선인이 수소 쪽으로 굉장히 관심이 좀 많은 상황들에서 수소 쪽으로 수소법이 이제 이번 정권에서 통과가 되지 않겠느냐, 그런 부분들. 이전에는 여야가 막 싸우고 있었던 그런 상황들인데 두산퓨얼셀이 수소법의 통과가 지연이 되면서 수주가 뭐 더군다나서 기업들의 투자가 밀리면서 수주가 지연이 됐다라고 보이는 인식이었어요. 근데 SK에너지랑도 그렇고 뭐 좀 살짝 라이벌 관계, 블룸 SK에너지랑 블룸 SK에너지랑 이 수소 연료전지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라이벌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사실 블룸 SK에너지는 라이벌사라고 하면은 약간 두산퓨얼셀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서 라이벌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국내 같은 경우도 뭐 라이벌이긴 하지만 좀 국산화가 되어 있냐 아니냐 뭐 그런 차이도 분명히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로 수소법의 통과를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두산퓨얼셀이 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것들은 좀 있습니다. 있는 상황들인데, 뭐 일단은 뭐 이거는 이 제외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더라도 수소 트라이젠이라든가 SOFC라든가 PAFC라든가 뭐 그런 쪽에서 두산퓨얼셀의 수주가 꾸준하게 들어오긴 할 것이다. 그런 얘기들이 나와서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아도 일단은 성장을 한다라고 보고 있는 관점인데, 수소법이 통과가 되면은 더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기대감이라는 걸 무시는 할 수는 없습니다. 무시. 주가 입장에서는, 이 기업의 입장에서는 수소법이 통과가 되는 게 굉장히 좀 긍정적이고, 통과가 되지 않더라도 실적적인 부분들은 계속 꾸준하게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지난 4분기쯤에 수주를 연속적으로 좀 받았던 것이 있는데 너무 늦게 받았다 보니까 이 매출이 인식이 좀 지연이 넘어갔어요. 하반기로 됐으니까 올해로 넘어왔습니다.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이 수소법이 아니더라도 성장을 하는 기업은 맞지만 수소법이 통과가 되면 좀 더 긍정적이다라고 수주가 밀렸던 수주들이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니까 투자가 들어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근데 이제 최근에 유가도 상승을 했죠. 유가도 상승하고 가스 가격도 상승을 했었는데 다시 조정을 받고 있어요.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이제 전면전이 좀 완화가 될 것이다. 전쟁이 좀 완화가 될 것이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근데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이 전쟁이 끝난다, 전쟁이 종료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러시아의 무기화, 에너지의 무기화를 확인한 이상 유럽 입장에서는 러시아한테 에너지를 공급을 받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왜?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우리도 에너지 안보가 중요하잖아요. 만약에 지금 국내에 이렇게 있고 러시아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가스관이 연결이 돼 있었다면 어떡할까요? 러시아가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러시아랑 이렇게 가스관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칠게요. 안보에서 러시아 가스관 의존도가 점점 증가되는 상황에서 러시아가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커지니까 정치적인 부분에서 개입 요인들을 만드는 그런 원인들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보를 해친다. 안보를 해친다. 약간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들인데, 그렇게 볼 수 있는 상황들인데, 뭐 이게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이런 것들은 봐야 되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보면 유럽 대륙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상황들에서, 자, 이게 뭐 지도로 완벽하진 않지만, 자, 러시아하고 중국이랑 뭐 이렇게 러시아 이렇게 있는데, 크림반도가 이제 이쪽에 있고, 크림반도가 이렇게 있고, 뭐 폴란드 있고, 독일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유럽 이런 쪽에, 자, 이렇게 프랑스랑 이렇게 있는데 있더라고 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쳤을 때, 자, 러시아가 가스관을 독일 쪽, 그리고 우크라이나, 뭐, 크림반도 한 이쯤에 있으니까 우크라이나 여기 이렇게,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자, 이렇게 의존도, 유럽에다가 가스를 하고 원유도 생산을 하는 것들이 산유국이다 보니까 이런 쪽에서 전쟁이 좀 나는 상황들이고, 이 가스관을 다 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유럽 같은 경우에서는 러시아의 이 가스 에너지 의존도를 좀 낮춰야 되는 상황들인데, 이게 유일한 대안이 원전이다. 풍력, 현실적으로 풍력, 태양광, 얘네들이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사실 제한적인 에너지 자원이다 보니까 할 것 같으면 의존도를 진작부터 낮췄겠죠. 하여튼 뭐 이런 것들 확인된 이상 러시아랑 하려고 안 할 겁니다. 안 할 거기 때문에 그 수소에 대한 원전이 이제 곧 이제 수소잖아요. 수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높아질 것이다. 왜냐면은 탈원전의 친원전으로 돌아섰고 탄소 중립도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풍력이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이런 쪽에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결은 이쪽이에요. 수소 쪽이 이런 쪽이거든요. 이제 그 수력.
그리고 수소, 이런 쪽이랑 결이 같이 됐는데 이젠 이걸 좀 분리를 시키는 거죠. 분리. 수력은 뭐 이제 이전부터 좀 분리가 돼 있었던 상황들이지만 태양광, 풍력, 수소랑 원래 똑같은 결이었는데 이제 이쪽에서 이제 분리돼 가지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에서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원전이 필수고 원전은 수소를 생산하는데 최적의 에너지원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들이고, 자, 그럼 수소가 중요한 맥점인데 에너지 안보에서 원전은 1차고 1차 수혜인 거고 2차 수혜를 봤을 때 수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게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렸던 소식들이 나와줬던 게 있어요. 오늘 러시안 에너지 탈출, 노르웨이 수소관 건설을 한다. 독일이 러시아에 가스관을 건설하는 거 중단을 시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서는 탈원전을 계속 끝까지 고수를 하고 있었던 국가긴 해요. 독일하고 노르웨이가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공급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독일이 유럽의 에너지를 공급을 하는 그런 거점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의 탈원전을 계속 고수를 했던 이유가 유럽이 원전을 해가지고 원전에 자립을 해버리면은 독일에서 러시아에 해가지고 거점을 대는 그 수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탈원전을 계속 고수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탈원전은 유지를 하는 것들은 뭐 상관은 없는데 가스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수소관을 건설을 한다. 수소 파이프라인을 건설을 검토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독일의 에너지 경제 장관 뭐 이렇게 노르웨이 해가지고 독일로 수소를 운송할 프로젝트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곧 시행할 예정이다. 그렇게 되면은 독일은 가스와 석탄 50% 이상, 원유는 3분의 1을 러시아로부터 얻고 있고 유럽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 침공 이후 에너지 공급 정책을 재검토하고 있다. 이게 우리가 기다렸던 소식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LNG도 그렇고 수소도 그렇고 천연가스 공급량을 또 확대를 한다. 뭐 노르웨이에서. 그렇게 되면은 수소도 자연스럽게 인프라가 커지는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다. 자연스럽게 수혜는 원전에서 수소 쪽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인 것 같습니다. 기반 시설을 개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수소를 공급을 하면 그 수소를 어디다 쓰겠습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수소를 공급을 하고 생산을 하면은 수소가 어디에 쓰이겠어요? 원유를 대체할 만한 에너지는 수소가 유일하다라고 보잖아요. 자, 이제는 나중에는 결국엔 우리가 밥을 지을 때도 수소로 한다고 하는데 볼게요. 건물 지금 이제 발전기 돌리려고 하면은 원유로 하잖아요. 원유. 그리고 자동차도 기름으로 하잖아요. 원유, 기름, 휘발유 그런 걸로. 이제는 수소 자동차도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고, 자, 이제 도시 인프라를 볼게요. 예, 해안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물이 뭐 강이든 간에 이렇게 되면은 물, 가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뭐 트라이젠이라든가 수소, 전력 그리고 열.
그리고 전력이랑 열 이렇게 도심 쪽으로 이렇게 있죠. 충전소가 있으면 충전소에서도 수소를 생산하고, 이런 관을 통해서 이건 뭐 한국가스공사가 수소랑 가스랑 혼소를 해서 관을 연결해서 유입을 한다, 유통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기도 했었죠. 그럼 이제 이런 빌딩이 있고 공장이 이렇게 있고, 공장에 열을 공급하고 전력도 공급을 하고 수소 공장에 공급을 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충전소가 있으면 차가 와가지고 수소 충전하고 뭐 전기도 충전을 하고, 그리고 빌딩 건물에 하면은 SOFC 아니면은 뭐 트라이젠까지는 아닐 것 같고 SOFC로 수소 연료 전지, 약간 지금의 보일러 역할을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건물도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관이 딱 이렇게 인프라가 최종적으로 형성이 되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수소가 공급이 된다. 수소관을 연결을 한다. 수소관을 연결하면은 수소가 유통이 된다는 얘기인데, 수소가 유통이 되면 어떻게 되겠냐? 가스처럼 수소가 유통이 돼가지고 수소를 이렇게 활용을 한다. 그러면은 원유에 대한 부분들 의존도를 수소로 돌리겠다라고 하면은 가장 수혜를 받는 게 누굴까요? SOFC라든가 수소, 연료, 전지 사업자가 되겠죠. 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보일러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빌딩에서 자가적으로 전력을 생산을 한다. 아니면은 여기 이렇게 수소를 해가지고 전기를 생산하는 걸 받아서 이렇게 사용을 하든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전력 그리고 SOFC를 활용을 하면서 수소를 가지고 빌딩에 열, 전기를 얻는다. 그렇게 되면은 이 사업자가 수혜를 받는 거잖아요. 수소를 단순히 유통을 시킨다라는 의미가 도심에 수소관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수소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수소를 활용을 할 거 아닙니까? 수소가 소비가 돼야 되잖아요. 그 소비를 왜 수소관을 하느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가스 수요, 천연가스 수요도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가스 보일러 돌리잖아요. 가스 수요를 충족할 수 있다. 가스 소비량 4분의 1에 해당한다. 뭐 이런 것들, 이 가스 공급량을 늘린다. 에너지 그리고 수소 이런 부분들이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긍정적인 소식들이 들려줬기 때문에 오늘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에서 즉각적인 좀 반응이 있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자, 서서히 61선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61선 딱 뚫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61선, 자, 21선을 좀 기다리는 모습들도 좀 예상이 되는 한데 뚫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가는 모습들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두산퓨얼셀 가지고 계시는 분들, 관심 가지고 계시는 분들 서서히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내용들도 있구나라고 우리 그냥 알고만 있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는 거고, 이런 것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정리를 해드렸다라고까지만 생각을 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